네, 안녕하세요. 노블라인 모발이식센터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요, 모발이식의 생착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생착률이라는 건요, 뒤쪽에 있는 모낭을 앞에다가 옮겨 심을 때 뒤쪽에 있는 모낭을 100개를 뽑아다가 심었을 때에 몇 개가 남느냐, 몇 개가 남느냐 그 퍼센트지를 보는 거죠. 예를 들어서 100개를 옮겨 심었는데 90개가 남으면은 90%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 확률을 보는 거고 뭐 50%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일반적으로 모발이식 센터가 기본적으로 좀 안정화가 되고 수술을 좀 한다라는 그런 병원들은 보통 평균 생착률 90% 정도라고 설명을 합니다. 물론 또 사람에 따라 두피 상태가 좋지 않거나 모낭 상태가 좋지가 않으면은 생착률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. 모낭 상태 좋고 두피 상태가 되게 좋으면은 생착률이 100% 가깝게 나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거죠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사람에 따른 차이보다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이 병원들 간의 차이죠. 병원. 과연 이 병원들이 생착률이 높다고 그러는데 정말로 높은 건지. 홈페이지에 가보면요, 참 생착률에 대한 말 많아요. 최고의 생착률, 뭐 생착률 뭐 100%에 도전한다, 뭐 95% 몇 프로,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참 많은데 어느 병원도 생착률이 낮다라는 병원이 없어요. 그럼 그렇다면은 정말 모든 병원들이 생착률이 다 이렇게 높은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을 때에 제 경험상으로 볼 때에는요, 꾸준하게 좋은 생착률로 수술하시는 병원들도 있지만 꾸준하게 좋지 않은 생착률로 수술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오셔서 이제 물어보죠. 저희한테 이 병원은 생착률 높나요? 뭐 저쪽 병원보다 높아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요. <laughs> 재밌는 거는요, 과연 생착률이 예를 들어서 어떤 병원이 생착률이 50%밖에 안 된다고 합시다. 그러면은 그 병원에 가서 환자가 가서 이 병원은 생착률 높아요? 90% 이상 됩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에 과연 그 실장님이랑 원장님이 아유, 저희 병원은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우리 스태프들도 잘 못하고 제가 수술을 잘 못해서 생착률이 50%밖에 안 돼요 라고 과연 이야기를 하겠냐는 겁니다. 저는 그렇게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서 생착률이 높냐라고 물어보시는 거는 큰 의미가 없는 질문이라는 거죠. 없고요. 제가 생각하는 그 병원의 생착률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요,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토탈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사진은 워낙 뭐 가려질 수 있는 여지도 되게 많고요. 뭐 조작도 쉽기 때문에 이 토탈뷰 영상 이외에는 사실은 그 병원의 생착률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이렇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심어놨는데 생착률이 낮으면요, 중간중간에 이렇게 땜빵 같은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. 이 보이게 되는 거를 total view로 빗질이랑 갈라서 이렇게 보게 되면요, HD quality를 보게 되면은 그런 부분을 감출 수가 없거든요. 없기 때문에 생착률이 떨어지면 그 떨어지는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 토탈뷰 영상이 많이 있는지, 뭐 한 개밖에 없다 이러면 좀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. 왜 한 개밖에 없어요? 예. 토탈뷰 영상이 많이 있는지, 그리고 제대로 이렇게 갈라가면서 잘 보여주려고 우리 병원 생착률을 자랑을 하기 위해서 잘 보여줬는지를 잘 보셔야 되고요. 이런 토탈뷰 영상이 숫자가 적거나 아니면은 토탈뷰 영상이 아예 없는 그런 병원들은 한 번쯤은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. 네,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요, 이제 병원에 가셔서 아, 여기 생착률이 얼마가 돼요? 라고 물어보는 대신에 그 병원의 토탈뷰 영상을 꼼꼼히 확인해 보는 그런 계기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